안녕하세요. 승여TV 승연이에요. 아니, 근데 제가 이상한 곳에 왔어요.
얘다야!
아니, 제가 옷 고르기 왔는데 혜다 머리 몇 번 해줄까?
3번.
3번? 3번도 좋지. 그 다음에 표정 몇 번?
2번.
오케이. <laughs> 자, 그 다음 피부 몇 번?
2번.
오케이. 2번도 하지 말고 다른 것도. 자, 그 다음 옷 몇 번?
아니, 55개.
55? 그런 거 없어. 5번 오케이. 5번 뭐 자, 그 다음 거실 몇 번? 오케이. 1번도 엄청 예쁜데. 자, 됐어? 여기야. 하나, 둘, 셋 해.
하나, 둘, 셋!
<laughs> 자, 그 다음.
나한테 핸드폰 주고, 턱 던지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 머리 몇 번?
2번.
오케이. 2번도 좋네. 자, 그 다음 표정 몇 번?
1번.
1번. 네, 알겠습니다. 피부 몇 번?
3번.
3번, 오케이. 그 다음에 옷 몇 번? 그냥 다 가려. 옷 몇 번? 아니, 옷 몇 번?
8번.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째 옷도 엄청 예쁜데. 거실 몇 번? 너 봤어?
10번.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도 예뻐. 거실은 11번까지 있어. 자, 됐어. 하나, 둘, 셋, 해.
언니, 나 보여줘.
안 돼. 하나, 둘, 셋 해야 보여줘.
하나, 둘, 셋.
안 보여. 안 돼. 핸드폰 던지면 영상 끄고 올린다, 그냥.
뭐야? 안 할게.
자, 세 번째 머리 몇 번? 그냥 망했다고 해.
세 개. 세 번째.
세 번째 방금 했던 거 말고 못했던 거.
그래.
발 튀어나오면 영상 끈다. 자, 몇 번 머리?
그 다음 2번.
2번 했잖아. 안 한 것만 해. 빨리 골라.
그 다음 3번.
3번 했어. 빨리 안 그러면 영상 끈다.
아, 또, 네, 4번.
4번 오케이. 4번 머리 너무 웃겨. 자, 그다음 표정 몇 번?
1번.
오케이. 아니, 표정은 했던 거잖아. 1번 몇 번 할 거야?
아!
어?
아,
1번만 빼고 했으니까.
12번.
12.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하지마. 영상 찍을 거야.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피부 너무 예뻐. 난 피부 몇 번 따는 것도 해.
8번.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째 됐다. 그 다음 옷 몇 번?
10번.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실 몇 번?
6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6번 너무 끔찍하다. 아니, 6번 너무 망함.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하지마.
뭐야, 어떤 캐릭터야?
<laughs> 아니.
어떤 캐릭터야?
야, 너 때문에 꺼졌잖아.
내 팀에 캐릭터잖아.
야, 영상 끌 거야.
아, 너네게.
자. 안 돼. 자, 자, 됐어. 야, 됐어. 됐어. <laughs> 자, 그 다음에 몇 번? 그 다음 머리 몇 번? 안 했던 것만.
6번.
6번? 자, 가져. 6번, 오케이.
이렇게 가해.
잠깐만 기다려. 해서 이게, 해서 언니 핸드폰 살짝 보다라도, 그러면, 영상 끈다. 6번, 오케이. 6번도 머리 예쁘네. 해다, 그 다음 표정 몇 번?
7번, 7번.
오케이. 자, 피부 몇 번? 다른 것만.
2번?
2번 했잖아.
애기, 애기!
2번 했어.
6번.
알겠어. 응.
아!
자, 그 다음에 옷 몇 번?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거실 몇 번?
1번.
1번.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됐어. 네? 아우 now. 아우 now. <laughs> 아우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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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아우 now. 잘 봐. 하나, 둘, 셋. 야, 던지지 마! 던지면 영상 끈다. 가져. 내가 그냥 머리 몇 번 못했던 것만.
6번.
6번 했는데.
8번.
8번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야.
혜다! 근데 다양한 머리는 19개까지 있어. 몇 번 해줄까?
19개.
19개는 말고 못했던 거.
19개.
야, 안 그래 영상 끈다. 몇 번?
6번.
6번 했는데.
7번.
조금만 긴 거 해도 돼.
7번.
7번 별로 안 기름. 뭐 10번이나 14번이나 15번이나.
14번!
14번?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넷 됐다.
넷.
자, 그 다음에 표정 몇 번?
10번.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피부 몇 번 빨리.
6번!
오케이. 응. 자, 그 다음 옷 몇 번?
2, 10번!
10번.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실 몇 번?
8번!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예쁘다. 자, 하나, 둘, 셋. 던지면 영상 끈다. <laughs> 혜다, 이번에 봐. 이번에 봐. 혜다야, 언니 이번에 블루베리 맛을 마스킨 해볼까? 블루베리 맛. 언니 블루베리 맛 스킨 해볼 거야. 알겠지?
응.
가리지 마. 그냥 봐. 언니 블루베리 맛 스킨 할 거야. 헤헤헤. 아!
그거야 돼.
응, 블루베리 맛 스킨은
블루베리, 블루베리 저거.
블루베리도 이거야. 블루베리랑 조금 비슷해.
너무 천천했잖아.
아니야. 자, 이 블루베리 맛은 <laughs> 자, 블루베리의 맛은 이 색입니다.
진짜.
<laughs> 블루베리 이거예요. <laughs> 블루베리 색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있고 블루베리 색은 이거고요. 안돼! 블루베리 색을 다시 가지고.
짜기. 짜기.
너 입냄새 났다는 고생.
짜기.
안돼! 블루베리 색 다시 가야지. 하지마. 영상 끌 거야. 자, 친구들. 블루베리의 맛. 혜다 봐. 블루베리 맛 스킨. 볼래? 블루베리 맛 이 스킨인데 맞은, 블루베리 색 같아. 자, 그럼 됐고. 자, 거실은 블루베리로.
아니, 엄마, 아, 미안해.
아야!
나는 엄마를 사랑해요.
블루베리는 블루베리 맛 스킨.
높은 하늘 더 높이.
블루베리 같은, 블루베리 같은 거는 이거임.
저기.
6번. 아니, 하지마. 혜다.
응.
언니가.
응. 언니가 뭐하냐?
자, 블루베리 맛 스킨 완료 볼래? 볼래? 나 가릴 필요 없어. 아, 하지마. 아니, 혜다 가리지 마. 그만 가려. 안 그러면 영상 끌 거야.
알았어.
혜다, 이번에 언니는 오렌지 맛 스킨 할 거야.
오렌지.
맛있는 오렌지. 오렌지 스킨은 이거 같아.
아니야, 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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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기.
자, 일단 오렌지 스킨은 방금 전 표정이 똑같으니까
짜자, 와, 와, 짜자, 찌기, 짜자, 엄마, 찌기, 짜자, 엄마, 찌기, 짜자, 찌기, 짜자, 찌기, 짜자.
오렌지 맛 스킨은
엄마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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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이거고, 오렌지 맛 스킨은
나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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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찌기, 짜자, 봄, 봄. 찌기, 짜자, 봄.
오렌지 맛 스킨 찾았다.
나나나나나.
오렌지 맛 스킨 찾음. 낭닝고. <laughs>
나는 엄마야.
오렌지 체리 맛 스킨이네.
찌기 짜자 봄.
완료! 끝! 다 했어. 안 그러면 영상 끌 거야.
봄.
하지마. 핸드폰 때리면 영상 끌 거야.
알았어, 안 할게.
혜다, 이번 언니 체리 맛 스킨 할 거야.
응.
넌 기다려봐. 언니 인형 망치지 마.
응.
체리 맛 스킨은 체리는 똥머리를 하니까. 체리는 방금처럼 똑같고, 체리는 이런 거 좋아하고.
뭐지, 안 되죠?
아니, 그냥 살구색. 살구색 느낌 나는 색 할게.
이게 뭐야?
살구색
응.
느낌 나는 거 찾았다. 하지 마.
응.
<laughs> 살구색 느낌 나는 색 찾음. 끝!
응.
살구색 느낌 나는 색 됐어. 보세? 보세 살구색 느낌 나는 색 찾았어. 언니한테 하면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 나 이번에 언니 빨간색만 할 거야. 빨간색 느낌에.
딸기, 토마토, 토마토.
빨간색의 느낌. 뭐 토마토 코디? 토마토 캐릭터를 해달라고?
아니, 딸기.
딸기 캐릭터? 오케이. 딸기는 응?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내가 좋아하는 거는 과일처럼 생겼고, 바로 완전 그걸 먹으면 눈물 떨어진
뭐가?
양파.
양파?
응.
그래, 양파 이미.
아, 그냥 그거 까면 눈물 나잖아.
응, 그럼 양파로 할게. 양파는 이 표정이고, 양파는 괜찮아. 양파 같은 느낌 해줄게. 양파 같은 느낌 됐다. 응. 혜다, 양파 같은 느낌 좀 찾았다. 응? 됐다. 양파 같은 느낌 됐어.
양파, 양파, 짜.
자, 그 다음에 어떤 거 해줄까?
토마토, 딸기.
토마토 딸기? <laughs> 토마토 딸기 해달라고?
응.
토마토 딸기 알게. <laughs> 토마토 딸기 됐다. 그 다음 토마토 딸기는 똥말이 두 개가 있고, 토마토 딸기는 나쁜, 아니, 혜다 말하지 마.
아, 그 다음, 피부색은 빨간색.
언니 알아. 토마토 딸기 같은 느낌을 해줘야지. 토마토 딸기 같은 느낌.
응.
어? 파란색이 누가 계시는데? 아! 자, 토마토 딸기 같은 느낌을 해야겠다.
나는 치키,
토마토 딸기 같은 느낌. 찾았다. 토마토 같은 느낌. 그 다음 거실은 토마토 같은 느낌. 여기가 응? 토마토 같은 느낌.
자, 그 다음에 어떤 거 해줄까?
블루베리 포도. 블루베리 블루베리 포도.
블루베리 블루베리 포도?
응.
그래.
블루베리 블루베리 포도.
오케이. 나 계속 말해줄래?
응.
블루베리 블루베리 포도. 그거 말이야.
내 좋아할 플라토.
안 돼. 그럼 언니 몰라. 블루베리 블루베리 포도 빨리 말해달라고.
블루베리 블루베리 뭐이니? 야, 근데 이상한 키 갈등.
야, 그런가 하면 영상 끈다.
아, 나 안 할게.
자, 옷은 블루베리 같은 느낌. 아니, 해나 보지 마.
응.
옷은 블루베리 블루베리 같은 느낌 찾았다. 자, 쭈잉, 쭈잉. 해나 블루베리 같은 느낌. 거의 다 돼가. 조금만 기다려. 블루베리 같은 느낌 찾았어.
응.
됐다. 야, 됐어 이제. 아, 야, 됐어 이제 볼래? <laughs> 자, 이제 그만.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맛있다. 그러면 안녕. 해다 영상 끈다 빨리. 친구 오늘 재밌었.
안녕. 안녕.